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이란 이스라엘 전쟁 속보 열여덟 번째입니다. 방금 제가 속보 십칠에서 열일곱 번째 속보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무조건 항복해라 하고 이란의 최후 통첩이라고 분명히 경고했는데 이란에서는 이런 반응이 나옵니다. 하메네이가 올린 트위터 X입니다. 우리는 테러리스트 시오니스트 정권에 강력히 대응해야 한다. 우리는 시오니스트들에게 자비를 베풀지 않을 것이다. 시온, 시오니스트가 시온주의자고 이스라엘을 향해서 이야기하는데 무조건 항복에 대한 답이 이걸로 나왔습니다. 제가 아까 분석할 때 하메네이로서는 이래 죽어도 죽고 저래 죽어도 죽을 바에는 한번 한판 싸워보고 죽겠다, 이쪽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고 했는데 트럼프는 분명히 항복을 권고했고 항복하지 않을 경우에는 하메네이 네가 어디에 숨었는지 다 안다. 그리 쉬운 표적이지만 거기서 안전할 거다. 왜냐, 우리가 지금 지금까지는 너를 제거하지 않을 계획이기 때문에 살려둘 것이기 때문에 너는 거기 숨어 있어도 안전할 것이다 하면서, 그러나 우리의 인내심은 점점 줄어들고 있다. 그러면서 무조건 항복을 이야기했는데 지금 뭐 하메네이가 저렇게 나오면 방법 없죠. 이란은 미국의 비투 폭격기를 출격 대비시키고 미군 저기 아 이스라엘 아, 미, 미국은 지금 출격 대기시키고 명령을 내렸고 이미 어, 이란에서는 만약에 비투 폭격기가 날아와서 포르도 같은 자기네들이 정말로 아끼는 핵 농축 시설을 파괴시키면 중동에 있는 미군 기지에 보복할 준비를 끝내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미군 개입, 미군이 개입하니까 이란도 이제 중, 중동에 있는 미군을 개입, 아, 공격하겠다고 나왔는데, 일단은 미국의 준비 지시, 아, 준비 상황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미국은 트럼프가 승인만 하면 될 수 있도록 벙커버스터가 출격 대기 중입니다. 이거는 이란의 핵 농축 시설을 완전히 박살내버릴 그야말로 끝판왕입니다. 이게 제대로 출격해가지고 목표물을 정확히 감지하고 투하하게 되면은 그냥 이란의 핵 농축 꿈은 사라집니다. 그런데 지금 심상치 않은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바로 호르무즈 해협에서 GPS 교란이 일어나가지고 선박끼리 충동, 충돌할 수 있는 그런 위기가 감지됩니다. 거기다가 예멘의 후티 반군도, 후티 반군 해봤자 한 주먹밖에 안, 안 되는데 무슨 힘이 있냐 할 수 있겠지만, 호르무즈 해협과 바벨만데브 해협을 동시에 만약에 이게 봉쇄가 되면은 그야말로 세계는 굉장한 혼란에 처하게 됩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일단 뭐 이것에 대한 가능성은 그리 높지 않다고 세계 분석가들은 이야기하고 있는데, 일단은 지피에스, 지피에스 교란이 일어난 점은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트럼프의 승인은 승인만 떨어지면 바로 날아갈 수 있도록 지비유 오십칠을 실은 비투가 출격 대기 중입니다. 이 비투라는 것이 아까도 보였었지만은 이게 그야말로 거기 때리 부수기에는 지하 백 미터 이하, 이하의 깊이에 숨어있는 더군다나 화강암 지대를 뚫고 들어가서 파괴하는 데는 이보다 더 좋은 적, 적당한 무기는 없죠. 이게 이스라엘에는 없을 뿐더러 이스라엘은 이걸 가지고 싣고 날아가서 투하할 그런 공격용 무기도 없습니다. 이거는 미국이 바로 이 지비유 오십칠을 실어 나를 수 있는 비투 폭격기를 발진시켜야 되는 겁니다. 미국이 직접 개입하지 않고 여기 포르도 지역에 숨겨져 있는, 꽁꽁 숨어, 숨겨져 있는 이 이란의 핵 농축 시설을 파괴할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출격 준비를 마쳤다 하고 외신에서 속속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이란의 신격 지도자, 신정 지도자인 하메네이가 항복을 거부함으로써 이게 이제 뜰 수밖에 없지 않느냐, 날아갈 수밖에 없지 않느냐. 아까 제가 현무 파이브하고 잠시 비교를 했는데, 우리가 유일하게 정말로 천조국 미국보다 더 강력한 벙커버스터를 보유한 나라는 지구상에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현무, 그게 현무 파이브죠. 이 미국의 지비유 오십칠은 비투 폭격기가 날아가서 이거 떨어뜨려 줘야 됩니다. 이거 한 개의 무게가 십이 톤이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십사 톤 정도의 운용 그게 필요하죠. 그러면 두 개 이십팔 톤 아닙니까? 이게 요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동시에 두 대가, 아, 두 기가 연속적으로 떨어지면서 같은 지형을, 같은 목표물을 타격하게 되면은 그 꼭꼭 숨으라 머리카락 보일라 하고 있던 이란 중부의 핵 농축시설 포르도는 날아가 버립니다. 어쨌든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이 현무 파이브는 탄두 중량이 일 톤에서 구 톤이라고 합니다. 왜 일 톤, 일 톤과 구 톤이면 아홉 배나 차이가 나는데 이게 뭐냐? 벙커버스터용으로 사용할 때는 사거리를 줄이면 됩니다. 삼백 킬로미터, 뭐 육백 킬로미터. 또 먼데 보내고 싶으면 사거리를 늘리면 됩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 탄두를 줄이면 됩니다. 이 탄두의 대부분은 그냥 쇳덩어리입니다. 특수, 특수, 특수강이죠. 이게 그냥 신의 지팡이처럼 중력 가속도를 이용해가지고 마 십 이상으로 내리꽂혀버리면은 그야말로 뭐 지하에 숨어있는 모든 것은 파괴가 된다고 보는 게 맞겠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미국이 가지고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 비투가 실은 지비유 오십칠이 출격 대기 상태로 들어갔다. 트럼프가 레디 해놨는데 고! 하면 날아갑니다. 자, 지금 이제 외신의 보도를 종합하면 문자 그대로 벙커 파괴용 무기라는 거죠. 벙커 버스터가. 이거는 지표면 아래 깊숙이 파고 들어간 뒤에 폭발하도록. 그러니까 앞쪽에는 미국 지비유 오십칠도 마찬가지다. 앞쪽에는 특수강이 있고 뒤쪽에 폭탄이 있습니다. 특수강이 중력과 속도를 이용해서 뚫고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안에 들어가서 뒤에, 뒤에 있는 부분이 터지면서 이것을 파괴시키는 거죠. 우리나라도 원리는 똑같습니다. 우리나라 게 훨씬 세긴 하죠. 지금 이 요거는 어, GPS 이동 장치를 갖추고 있고 뭐 이거는 그냥 포르도를 날릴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미국이 어디까지 공격할 것이냐, 포르도만 날리고 말 것이냐. 나탄즈, 뭐 나탄즈는 지금 핵 저기 농축이 불능 상태에 들어갔고 최소 이 년 걸립니다. 그 회복하는데. 그 다음에 포르도까지 날리, 날리고 또 이 하메네이까지 제거하느냐는 것은 아직 결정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자 이란은 이제 아까 보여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어, 그래, 네가 무조건 항복해라고 나 안 해 하고 미국의 트럼프의 무조건 항복을 거부했습니다. 뉴욕타임즈 보도에 따르면은 이란 정부 관리 두 명을 인용해가지고 미국이 이스라엘의 자국 핵 포르도 핵 농축 시설에 공격 가세할 경우 이란은 역내 미군 기지를 공격할 것이고 아마도 이라크를 시작으로 시리아, 걸프 지역의 미군 기지를 공격 대상으로 삼을 예정이라고 뉴욕타임즈가 전하고 있네요. <coughs> 뉴욕타임즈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요 건에 대해서는 상당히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 관리들은 이란이 이 지역의 미군 기지를 공격하는데 그리 많은 준비가 필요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하면서 이미 바레인, 카타르, 아랍에미리트 등지를 타격하기 쉬운 범위 내에서 미사일 기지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단추만 누르면 날아가 버립니다. 이라크와 시리아에는 친이란 무장 세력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사실은 친이란 무장 세력 전부 다 이제 눈치만 보고 있는데 이번에 또 이란이 저렇게 위기에 빠지면 나서지 않을 수가 없죠.
우선 여기가 제일 이제 신경 쓰이는 게 바로 이거죠. 호르무즈 해협 여기 국가를 건드리면은 여기에 있는 맞은편에 있는 사우디아라비아, 사우디아라비아는 말 못 건드릴 겁니다만은 바레인이나 카타르, 아랍에미레이트 등 공격하기 비교적 쉬운 곳에 여기에 미사일 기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서 만약에 뭐 버튼 하나가 눌러지고 또 이 바벨만데브 해협이라고 아시죠? 여기가 예멘 후티 반군이 있는데 아닙니까? 후티 반군이 세스가 아니라 여기 바벨만데브 해협을 봉쇄해버리면 이 지금 삼각형 그려놨죠. 여기 이스라엘부터 요르단 전체가 다 피해를 입게 됩니다. 자, 이 간, 어떻게 보면 길목이기 때문에, 그리고 해협이 좁기 때문에 이 두 군데 봉쇄를 위해서라도 이란이 그렇게 나설 것이다. 아니면 이란이 국제, 어, 국제사회의 비난이 두려워서 호르무즈 해협은 봉쇄 안 할 것이다 라는데 호르무즈 해협에서 GPS 교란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GPS 교란은 말입니다. 해상에서 GPS 교란이 일어나면은 배와 배끼리, 선박과 선박끼리 충돌하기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이스라엘이 지난주 이란 공습을 감행한 이후에 호르무즈 인근 해역에서 선박 수백 척이 갑자기 지피에스가 육지로 가도록 유도를 한다든지 원형으로 막 지자리를 돌게 만든다든지 항로가 겹치게 만드는, 만들어진다든지 하면서 사고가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호르무즈 해협은 그런 상황에서 GPS 비상이 걸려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호르무즈 해협부터 보겠는데, 어, 파이낸셜 타임즈가 보도한 바에 따르면은 선, 선, 어, 리베리아 선적 유조선 프론트 이글이 십오 일 밤에 호르무즈 해협 인근을 항해하던 중 지피에스상으로 수십 마일씩 갑자기 방향이 위, 이제 위치가 이동해버립니다. 자기는 여기 있는데 저, 저기 수십 마일 바깥에 있는 걸로 자기 위치가 이동하고 비정상적인 항법 신호가 반복적으로 전송되고 다음날 새벽 해당 선박은 또 다른 유조선과 충돌해가지고 마침내 충돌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사고 원인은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지만 전문가들은 이 같은 이상 항적이 GPS 교란의 명백한 징후라고 파이낸셜 타임즈가 전하고 있습니다. GPS 교란은 이게 너무 간단한 방, 그, 저기, 그 공격 방법 아닙니까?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 미사일을 쏠 필요도 없고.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중동 지역의 선박 안전을 담당하는 다국적 기, 기구 합동해사정보센터는 극심한 전파 교란이 이란의 반다르 아바스 항에서 시작된 것으로 보인다. 반다스 아바스, 아, 반다르 아바스가 바로 요 호르무즈 해협 근처에 있습니다.
여기서 시작된 것으로 보인다 하면서 선박들은 이제부터 지피에스에 의존하지 말고 레이더 항법, 레이더로 이렇게 보면서 가고 시각 항법을 병행해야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니까 눈으로 보고 운전해라. 지금부터는 지피에스 믿지 마라. 그리고 선박, 각 선박에도 다 레이더가 달려 있으니까 충돌 방지를 위해서는 레이더에 의존하면서 시각 항법을 준수해라. 영국 해상무역운영국 또한 걸프 지역에서 항법 신호 교란 관련 보고를 다수 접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게 지금 현재는 맛배기입니다. 에너지 분석가들은 이스라엘 이란 간 무력 충돌이 해협 통과 선박의 안전을 위협함에 따라서 국제유가 그리고 공급망에 악영향을 줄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프론트라인은 사고 직후 이번 충돌이 지역 갈등과는 무관한 항법사고라고 하면서 외부 개입 가능성을 부인했지만 전문가들은 지피에스 교란 아니면 이런 사고 안 일어난다. 자, 지피에스 교란 어쨌든 간에 지금 호르무즈 해협이 긴장이 되거나 아니면은 이란의 석유 공급을 차단하거나 하면은 최대 피해 국가는 어딜까요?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은 그렇잖아도 국제사회의 제재, 특히 미국의 제재로 이란산 석유를 그야말로 뒷거래 방식으로 완전히 두들겨 패가지고 엄청나게 싼 값으로 가져가고 있는데, 중국이 이란발 석유가 끊기게 되면은 당장 이란에서 사, 싸게 사오는 공로, 그 공급로가 막혔다 하더라도 다른 나라에서 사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국제유가는 갑작스러운 수요 발생으로 기름값이 올라가게 됐습니다. 아까도 제가 잠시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즉시 다시 국제유가 체크해 보면은 음, 칠십육 달러 삼십오 센트입니다. 칠십, 그 어제 전할 때는 이제 칠십사 달러 전했죠. 지금 이제 칠십육 달러 선을 가고 있는데, 어쨌든 호르무즈 해협이 봉쇄될 가능성은 몇 퍼센트나 되나 하면 저는 한 삼, 사십 퍼센트 된다고 봅니다. 가능성은 별로 없습니다. 이란이 그런 선택은 하지 않겠지만 미국으로서는 이란의 석유시설, 아, 즉 이스라엘로서는 이란의 석유시설, 가스시설 내리 퍼붓고 있잖아요. 그러면 최대 피해국은 중국이 될 수밖에 없고, 세계로, 세계에서 최고로 석유를 많이 쓰고 있는 나라 중국은 일단 국제 유가를 올리는 방향으로 갈 겁니다. 어, 그 저기 이란에서 아, 안 사면 다른 나라에서 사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국제유가 올라가는 거죠. 어쨌든 지금 현재 트럼프가 이제 전쟁터에서 발을 빼지 못하면서 더 깊숙이 들어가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 어, 국제 분석가들은 트럼프가 막대한 대가를 치러야 하지 않을까라는 이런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만큼 체제 전복 개념을 날카롭게 비판해 온 사람은 없었습니다. 왜냐? 트럼프는 절대로 이 하메네이를 제거할 생각이 처음부터 없었고 지금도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 하메네이를 제거하고 나면 그 후임자가 또 나타날 것이고, 후임자 제거하고 나면 또 후임자가 나타날 것이고, 그 후임자가 더 지독한 방향 설정을 할 수밖에 없겠죠. 후임자는 하메네이가 제거됐으니까 신정국가에서 어, 하메네이를 날려서 그럼 미국하고는 돌아오지 않는 길을 건너겠다 하고는, 이란이 땅덩어리도 크고 인구도 많잖아요. 다른 나라들하고 뭐 가자지구하고는 다릅니다. 이란은 국가가 제법 셋업돼 있는 나라예요. 그런데 거기서 트럼프가 계속 발을 깊게 빠뜨리는 데 대해서 이 트럼프를 반대하는 대표적인 신문이 뉴욕타임즈죠. 좌파 신문이라고 하는 뉴욕타임즈가 이란 체제를 전복하려는 이스라엘 때문에 트럼프가 장기 분쟁에 휘말리기 직전이다 하면서 트럼프는 이런 상황을, 외국에 미국이 개입하는 상황을 미국인의 피와 돈의 낭비라고 비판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지난 대선 유세 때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라크 체제 전복, 리비아 체제 전복, 시리아 체제 전복, 그리고 아프가니스탄 철수 등등 수많은 국가에 우리의 피와 돈과 뭐 정력을 낭비했다 이거죠. 그런데 트럼프 자신도 여기 말려 들어가지고 진짜로 장기적으로 휘말려 버리면은 트럼프가 트럼프가 이런 상황을 좋아하진 않는데 어쨌든 뉴욕타임즈는 트럼프가 거기에 빨려 들어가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이제 미국에서는 트럼프는 무조건 항복하고 살 길 찾아라 하는데 하메네이는 항복할 생각 없다 하는 것을 시오니스트들, 즉 이스라엘 정권에 강력히 대응해야 하고, 우리는 이스라엘 정권에 자비를 베풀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하메네이가 자비를 베풀지 않을 수단이 있느냐? 뭐 가지고? 뭐 가지고 자비를 베풀지 않고 무차별 공격을 해요? 지금 갑자기 이란의 미사일 발사 대수가 상당히 줄어들었습니다. 지난밤에 상당히 퍼부을 줄 알았는데 모르겠습니다. 오늘 또 퍼부을지는 모르겠는데 아끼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제 이스라엘에 떨어진 이란 발 미사일이 고작 뭐 열 기 내외라고 하니까 백 기 내외로 떨어지던 것이 갑자기 열 기 내외로 떨어졌으면 십 퍼센트로 줄어든 거 아닙니까? 나머지는 어디로 가 있나? 그럼 감춰놓고 있나? 지금 하메네이가 하는 이야기 보면은 지금 이란이 자랑하는 극초음속 미사일들을 막 소나기 붙듯이 퍼부어야 되는 그런 시점인 것 같은데 큰 소리만 치고 뭐 대책은 없는 것, 그런 상황 아니냐라고 분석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은 진짜로 일 초 후를 내다보기 힘듭니다. 정말로 오 초 후도 내다보기 힘듭니다. 그래서 계속 어, 외신을 추적하고 있다가 또 급보가 발생하면은, 속보가 발생하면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 레지스탕스TV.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